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국민연금 개혁과 관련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국민연금 이렇게 개혁 아닌 개혁을 하게 된다면 국민 모두가 행복해질 수가 있다. 개혁을 반드시 해야만 개혁이 되는 건 아니죠. 있는 상태에서 이 제도를 최대한 활용한다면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지고 국민연금 기금 고갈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건전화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신뢰를 찾을 수도 있겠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서요, 보다 적은 출혈을 통해서 여러분들 십시일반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보다 적은 출혈을 가지고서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된다면은 현재 청년 세대하고 중, 중장년층, 노년 세대 모두에게 그 반기는 좋은 메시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해법은 뭐 간단합니다. 물론 간단한 생각을 하는 것은요, 결론을 낸 것은 엄청난 고민 속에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육십오 세부터 그 국민연금을 받게 돼 있어요. 앞으로 사람들은요. 그러다 보니까 육십오 세라고 하는 것이 과연 적당한지 판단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칠십 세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국 노인, 뭐, 노인협회에서요, 노인의 수명 그 연령을 칠십일 점 육 세라고 판단하기도 하고, 서울시도 그렇게 하고 뭐 한다는 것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 노인한테 무료 지하철 지원한다든가 아니면 무슨 고궁이나 기타 등등의 뭐 할인하거나 무료로 들어가는 거, 이 부분들에 대해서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로 늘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상 칠십이라 할지라도 육십오 세랑 칠십 세 차이가 별로 없고요. 칠십 세면은 아직까지도 저 뭡니까, 그 당당하게 정말로 노익장 아닌 노익장을 과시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칠십 세 남자가 그 성추행범 이십 대 남자를요 쫓아가서 격투 끝에 잡았다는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칠십 세라고 한다면은 아직은 일할 수 있고 정말로 그 방구석에 혼자 인생을 포기하는 그런 인생을 사는 인생은 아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아직까지도 충분히 그 사회활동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생산활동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면 칠십 세를 기준으로 우리가 그 국민연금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칠십 세를 노인이라고 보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환갑, 진갑잔치 안 하고 고위잔치도 요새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팔순잔치부터 무슨 뭐 미수잔치라든가 아니면 구순, 아니면 무슨 뭐 백수잔치, 백순잔치 이런 거 하겠지요.
자, 그렇다면요, 칠십이라고 한다는 나이는 더 일할 수 있는 나이가 되고 더 오래 살 수 있는 나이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육십 년대 전, 오십 년대 말 육십 년대는요, 평균 수명이 오십칠, 팔, 많아야 육십 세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칠십 세다. 그러면 칠십 세라 할지라도 뭐 보통 남성 구십 세, 구십오 세, 여성 구십오 세, 백 세 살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더 오래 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오 세에 맞춰서 같이 변화시키면은 모두가 행복 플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년 연장부터 육십 세가 아니라 육십오 세까지 일단은 해줘야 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거기서 얻어지는 것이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국민연금 수급 연령은 단계적으로 또다시 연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지만 육십육부터 뭐 단계적으로 뭐 삼 년 단위, 오 년 단위 이런 식으로 늘려야 되겠죠. 칠십 세까지 늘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험료도 지금 개혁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삼십삼 년도까지 팔 년 동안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증가시키는데 십삼 퍼센트거든요. 하지만 오이시디 평균이 십팔 점, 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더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합니다. 더 올리고 좀 더 받으면 되겠죠. 왜냐하면 지급률을 약간 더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콘스탄트 김의 납입 강화 전략 일곱 가지 전략을 시행한다면은요, 약간의 제도 보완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굳이 연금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안 하더라도 충분하게 그 기금 고갈이나 그 걱정하지 않고 그 기금 안정, 안정화, 그 다음에 그 청년 세대, 노년 세대 모두가 다 만족하는 그런 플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요, 첫 번째는 임의가입을 강화시키는 전략이 되겠고, 두 번째는 반환일시금 반납을 강화시키는 전략, 그 다음 세 번째는 추납을 강화시킨다, 네 번째는 선납을 강화시킨다, 다섯 번째는 보험료 납입을 강화시킨다, 여섯 번째는 임의계속가입을 강화시킨다, 일곱 번째는 반환일시금 제도를 폐지해서 모두 연금을 받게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구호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제도적 보완장치를 하게 된다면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임의계속가입 강화는요, 만 십오 세부터 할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지금은 십팔 세부터잖아요. 십오 세라고 하면 사업장 가입자만 자신의 의지대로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역가입자는 또 자영업자는 십오 세부터 왜 안 됩니까? 그러니까 십오 세부터 임의가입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육십 세가 아니라 육십오 세까지 의무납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게 된다면 무려 오십 년 동안 납부가 가능하다. 이 납부가 오십 년이니까 지겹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을 위한 투자인데 지겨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저 어려서부터 납부를 합니까? 아니면 왜 이렇게 오랫동안 납부합니까? 이거 자신을 위한 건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행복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무소득자 임의가입 시에는 좀 지원을 할 필요가 있다. 한시적으로 보험료 등의 뭐 오십 퍼센트 등 이렇게 좀 지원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만 십팔 세, 만 십오 세 그런 학생들이 돈을, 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원을 좀 해주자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혹시라도 임의가입을 하는 자녀들이 있다면은요, 그 사람이 경제적 활동 능력이 없다면은 그 지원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완벽하게 다 면제시켜 주는 것이죠. 이것을 함으로써 여러분 보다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의가입 시에 자기는 소득이 없으니까 소득공제 못 받잖아요. 가족들한테 넘겨주세요. 아니면은 가지고 있다가 추후에 소득공제에 나중에 이연해서 한다든가 이런 방식을 선택한다면요, 정말로 폭발적으로 현재 대비해서 어떻습니까? 가입자 수준이 두세 배는 뭡니까? 다섯 배, 열 배도 더 늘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반환일시금 반납 강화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소득공제에 혜택을 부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소득공제 혜택이 이천이십, 이천일 년도 하반기부터 이천이 년도부터 시작됐습니다만은요, 반환일시금은 그 기간 전이죠. 구십팔 년도 전까지 반환일시금 받았으니까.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반납을 한다면 소득공제 한번 혜택 주세요. 그거 얼마 되지 않거든요. 그래야지 반환일시금 혜택을 받고자, 소득공제 혜택을 받고자 많은 사람들이 납부를 빨리빨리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 반환일시금에 대해서는 이건 잘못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지원, 그 오십 퍼센트 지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칠십 퍼센트 소득대체율이 엄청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반환일시금 반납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소득공제 혜택을 해주고요. 반환일시금 마찬가지입니다. 가족한테 줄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아니면 나중에 자기가 추후 소득공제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꼼짝마 금융, 동물과 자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북으로 딸랑 몇천 원에 만나보시죠. 자, 그 다음에 댓글에 대해서 활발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하지만 공짜라고 해서 삼십 번, 사십 번 그 무료로 자꾸만 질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요. 그 다음에 단편적인 답변을 통해서 잘못되면 소탐대실, 종합적 컨설팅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것은 자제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한테는 간단한 답변 달겠습니다. 자세한 건 컨설팅 하십시오. 소탐대실하지 마시고 공짜 좋아하지 마시고요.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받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만배 이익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추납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한도 폐지를 해야 됩니다. 과거에 한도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 한도를 백십구 개월로 십 년 미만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나 한도 폐지 무제한으로 해야 됩니다.
해줄 거면 확실하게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그 기금 건전화에 도움이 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추납 지원 금액에 대해서 혹시라도 추납을 할 수 없는 미성년자라든가 아니면은 미성년자는 아니겠죠. 그 실직자라든가 자산이 없거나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은 증여세 면제를 당연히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추납 시에 본인이 그 한도가 초과됐다든가 이랬을 때는 당연히 그 한도가 초과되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소득공제 받지 못한다. 그럼 가족한테 넘기고요. 한도 초과되면 내년도 후년도까지 계속적으로 이연해서 지급하고요. 그 다음에 당장 그 소득공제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연해서 추가 소득공제 혜택을 부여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요, 선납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지금은요, 선납을 오십 세 이상인 사람들에 대해서 선납을 합니다. 오십 세 미만은 일 년만 하고 오십 세 이상은 뭐 오 년간 최대한 할 수 있다고 그냥 어정쩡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영업자만 가능하죠. 그리고 임의가입자나 근로자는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사업장 가입자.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지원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그건 생각을 바꾸시면 됩니다. 나중에 정산하면 되거든요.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왜 오 년입니까? 정기간 선납 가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일시납으로 하면 되는 거죠. 그 일시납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만 십오 세가 오십 년 나 한꺼번에 다 내겠어. 그 다음에 더욱 중요한 건 미래에 올라갈 금액까지 판단해서 지금 내겠어. 차액을 나중에 내겠어. 이런 식으로 한다면 국민연금 기금 활성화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선납된 것에 대해서는요, 당연히 그 마찬가지로 증여세 선납 지원 금액에 대해서는 증여세 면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선납 시 가족들한테 소득공제 해주거나 아니면 자기가 나누어서 십 년 동안에 그 소득공제 해주던가 아니면 십 년 이후에 소득공제 한다든가 이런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 최고로 좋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선납한다고 해서 그 선납 할인이자를 나중에 정산하고 보험료를 나중에 정산한다. 그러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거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불효불급하고 불필요한 소요만 많이 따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해서 사람 인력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복불복입니다. 그러니까 선납을 반드시 하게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정기간 선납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다섯 번째는요, 보험료 납부를 강화시키려면 보험료 구간을요, 최소 보험료에서 최대 보험료를 늘려야 되는 것이죠. 최소 보험료는 높이고요. 최저보험료 지금 사십만 원입니다. 삼만 육천 원 많이 되겠습니까? 이거 육십만 원, 팔십만 원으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도 무조건 많이 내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정도는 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삼만 육천 원 낼 것이냐 아니면은 팔십만 원일 때 칠만 이천 원 낼 것이냐, 칠만 이천 원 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팔십만 원, 백만 원으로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최고 보수월액 지금 육백삼십칠만 원인데요. 이거 한도 폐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봉을, 월급을 일억 받는 사람이라면 더 내면 되겠지요. 물론 그 너무나 많이 내면 또 그 사업장에서 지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는 것도 있겠지만, 그랬을 때는 현재 대비해서 뭐 두 배 이상 상향 조정, 육백삼십만 원이 아니라 천삼백만 원까지도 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풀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납입금액이 많아집니다. 납입자 수가 갑작스럽게 두세 배, 열 배 막 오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섯 번째는 임의계속 가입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납부, 물론 그 이상도 납부하지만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는 게 가장 좋죠. 그 이상 하면 손해입니다. 이제는 칠십 세까지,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까지, 그러니까 보험료 납부, 의무 납부를 육십오 세까지 한다는 가정이라면 칠십 세까지 임의계속 가입을 같이 덩달아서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정년 연장 육십오 세까지 연장하는 것은 기본 전제 조건이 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임계 시에 소득 활동이 없는 사람들은 소득공제 받지 못하잖아요. 가족한테 주십시오. 아니면은 본인이 나중에 이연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소득공제 혜택을 반드시 줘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뭐 건보료 떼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소득, 소득세, 연금소득세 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조치가 후행돼야 됩니다. 아, 물론 선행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반환일시금 제도를 완벽하게 폐지하시기 바랍니다. 납입기한 십 년 미만도 연금액을 지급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 년인 사람도 연금액을 지급하세요. 그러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구 년인 사람한테 십 년 이상 납부하면 더 좋다, 십오 년 이상 납부하면 더 좋다, 이렇게 해서 임의계속 가입을 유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국민연금 기금 고갈이나 이 부분에 있어서 건전화를 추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특수한 경우가 있겠죠. 그런 사람들은 팔 년, 구 년 만에 연금을 받던가 아니면 일시금 받을 수 있는 특수한 상황만 별도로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무조건 오 년이 됐든 칠 년이 됐든 연금을 무조건 지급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국민연금도 유동화 제도를 시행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국민연금에 대해서 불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봤자 소용없다. 그런 분들은 그냥 파세요. 파는데 처음에는 가족간 매매하면 되겠습니다. 너 저 추납하라 선납하라고 했더니 내지 않겠다 이거죠. 그러면 그 사람 대신 가족이 내시고 그 사람한테 판 거죠, 권리를. 그랬을 때 그 모럴 해저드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족들한테 일단 매매하다가 나중에는요, 공신력 있는 법인에서 매매를 하면서 매매한 것에 대해서 유동화 증권을 발행해서 모든 사람이 투자할 수 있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아주 효율적인 파생상품 아니겠습니까? 국민연금 기금 안정화에도 엄청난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미 미국은 사망보험금을 팔고 사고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모럴 해저드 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극소, 극소수죠. 그 다음에 지금 그런 것도 안 한다 하더라도 보험에 대해서 그 보험 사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시면 안 됩니다. 구독이 무서워서 장 못 담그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무조건 십오, 십팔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오 세부터 연금 개시가 아니라 칠십 세부터 연금 개시, 이런 식의 기본적인 전제 조건에 연금개혁부터 콘스탄트 김의 일곱 개의 전략을 수, 수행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뒷받침하면서 지원을 해준다면 잦은 연금개혁이 필요 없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동조정장치도 필요 없게 되기, 되겠지요. 또한 기초연금에 투여되는 세원을 국민연금에 나중에 전부 다 세금으로 지원한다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래야지 공짜로 배급받는 그런 나태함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열심히 국민연금을 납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국민 모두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준비에 조강지처를 몰라보면 안 됩니다. 국민연금만이 웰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조강지처, 연금보험은 첩이고 주택연금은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종신보험이나 기타 등등 불효불급하고 비비율조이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상품들은요. Parasite, parasite 일 번 말이죠. 영어 parasite, 기생충에서 비롯됐다. 그러니까 노후 준비를 막는 장애물입니다. 반드시 가입하지 말고 가입한 거 해지하셔야 되겠죠. 물론 연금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삭감도 없다고 얘기하지만 없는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하지만 효과 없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런 거 다 없지만 노후도 없어진다는 거 가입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해지하셔야 됩니다. 가입하지 마셔야 됩니다. 해지하면 손해난다. 오백만 원, 천만 원 손해나는 것이 지금 가장 적게 손해나고 이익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컨설팅을 그러니까 공짜로 가입, 공짜로 받아서 이러한 상품들, 쓰레기 같은 상품들 가입하면 안 되겠죠. 컨설팅, 여러분 유료 컨설팅 받으셔갖고요. 여러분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만 배, 십만 배 이상의 효과를 거둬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야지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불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제값 치르고 완벽하게 여러분들 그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만 배, 십만 배, 백만 배 그 이상의 효과 거둬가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써, 써버리는 낭비하는 돈이 아니죠. 그러니까 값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죠. 마중물 원리가 되겠습니다. 현명하게 사, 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현명한 것은 노후 준비도 성공시키고 자산관리, 투자관리, 절세전략 모두를 성공시킬 수가 있는데 본인의 십만 원은 안 되겠죠. 현명한 판단은 현명한 멘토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그 멘토를 얻는 것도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단 한 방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그 다음에 절세 전략, partial gift, 수렴청정 증여를 통해서요. 삼 대 현명한 절세 전략을 통해서 자산을 이전시키면서도 재산권을 끝까지 행사하면서 상속세를 거의 완벽하게 줄이는, 건보료 줄이고 모든 것 줄이는 이러한 전략을 자손만대, 만년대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사일 날 엔지피 플랜 세미나 있습니다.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자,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죠? 파노라마 풍광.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주경도 멋있고 야경도 멋있고요. 오시는 길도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입니다. 한계령 축소판이거든요. 자산관리 콘서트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주 토요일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간혹 네 시까지 여섯 시간 강행군 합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이죠. 그래서 질의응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참가비 입금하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난 금액을 여러분 혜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구천구억, 구십억, 구백억. 여러분들 보세요. 그 자산관리, 투자 포트폴리오, 보험, 금융상품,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이런 거에 대한 평가 분석, 재산 재배치, 포트폴리오 구성 이것만 해도 엄청난데요. 증여세, 상속세, 종부세, 종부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은 물론이고 노후준비 관련된 부분들 모조리 다 여러분들 궁금증 완벽하게 해소해서 정말로 수십억, 수백억 그 이상의 도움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즉답해드립니다. 자, 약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한성대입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부조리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공짜 콘서트로 계속 유도해서 여러분 피와 살을 모조리 뜯어먹는 기생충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평생 여러분들 거머리같이 피를 뜯기, 거머리 같은 사람들한테 피를 뜯기면 되겠습니까? 피와 살을 절대 그러면 안 되겠죠? 현명해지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신다면 현명해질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